야, 보라야, 파란불이다. 남도일! 일어나! 분명히 도일이었어. 여보세요?
그래, 도일아. 괴도 일사일이는 완전히 수수께끼에 쌓인 인물이더구나.
그 번호는 또 뭐랬냐?
에프비아이, 씨아이에이, 인터폴이 비밀리에 그 사람을 쫓고 있는데 그 사건 번호가 천사백십이 번이라나 모르나.
그자가 맨 처음 나타난 것은 십팔 년 전 파리에서였는데 그러다 십 년 후 갑자기 자취를 감춰서 죽었다는 소문까지 나돌았지만 팔 년이 지난 지금 다시 나타나서 우리나라를 주무대로 활동하고 있다는구나.
십팔 년 전이라면 나이를 꽤 먹었겠는데요.
어느 젊은 소설가가 일사일이라는 숫자를 변형시켜서 이렇게 읽었대요. 케이아이디. 괴도 일사일이의 별명은 괴도키드.
고요한 밤 기운을 깨고 그자는 조용히 내 눈앞에 나타났다. 세상을 비웃는 듯한 미소와 함께.
누구야? 모, 몸이 없잖아!
너 그 뉴스 봤어? 괴도키드 말이지?
십팔 년 전 모습을 감춘 대도둑의 부활.
내가 훨씬 더 멋있지.
너 죽을래?
오늘도 시끄러운 고희도와 임청아.
괴도 키드인지 카드인지 나한테 걸리면.
임 반장님! 한가하게 티비 보고 계실 때 시끄러!
십 년 동안 괴도키드를 추적했던 서울지방경찰청 임은삼 반장.
기다리고 있었다.
다시 기회가 왔습니다.
팔 년 전이라면?
희도에게 팔 년 전은 아버지가 돌아가신 해. 세계적으로 유명한 마술사였던 희도의 아버지 고기영. 희도는 슈퍼스타였던 아버지를 따라 마술사의 길을 가고 있죠.
마술산 말이야. 포커페이스를 유지해야 해.
아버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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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긴 뭐지?
희도야, 오랜만이다.
평범한 집 지하에 비밀 공간이 있는 것도 놀라 자빠지겠는데 아버지 목소리까지 들리다니 저라면 기절합니다.
이 방에 들어오면 기계가 자동으로 켜지게 만든 건가?
바닥에서 튀어나온 옷장에는 짜잔, 하얀 마술사 복장이 들어있는데 어? 뉴스에서 본 옷이다.
그 포스터 패널은 팔 년이 지나면 열리게 만들어졌어.
아버지랑 무슨 연관이 있는지 당사자한테 물어보면 알겠죠.
어서 비상등 켜라고! 뭔 거야?
인형을 떨어뜨리고 옥상으로 올라오다니. 네? 괴도 키드란 이름이 아깝네. 기다리고 있었다고? 어, 침착하자.
각오해!
유령 같던 모습은 거울 같은 특수재질 옷을 입은 트릭이었습니다.
초보들이나 하는 마술이지?
히, 희도도련님?
지인호 할아버지는 아버지의 마술쇼 조수였습니다. 팔 년 전 아버지가 사망한 마술쇼 사건 현장에도 같이 있었죠.
하지만 그건 살인사건이었습니다.
아, 엄마도 참 아버지가 괴도키드였다는 거 왜 숨기셨어요?
내가 말 안 했었나?
해외여행 중인 희도의 엄마 자신애는 전부 알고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살아계셔.
네?
여기에.
아, 뭐예요?
고희도!
혼자 자취 중인 희도는 옆집 사는 청하의 집에 자주 놀러가죠.
생선이잖아!
학교에서 장난친 벌로 희도가 무서워하는 생선을 준비한 청하. 누굴 닮아서 이렇게 야무진 복수를 계획하는 걸까? 는 임청하의 아버지는
자, 한 마리 더 줄까?
임은삼 반장입니다.
녀석이다!
아버지를 살해한 범인들을 불러내기 위해 지인우 할아버지의 도움을 받으며 괴도 활동을 시작한 희도.
아, 어, 아, 아, 여보세요?
전에도 말했을 텐데 보석에 손대지 말라고.
드디어 녀석들한테서 반응이 왔습니다.
또 건들면.
저기 근데 임 반장님 괜찮을까요? 블루 버스데이를 지킬 수가 있겠느냐고요? 저 임은상, 제 이름 석자를 걸고 괴도키드!
저거 좀 보십시오!
놈을 잡아!
그럼 나도!
인형이잖아!
블루 버스데이.
키드!
다음에 또 봬요.
거기서!
아유, 또 놓쳤네. 어? 어? 뭐야?
빨리 가야지.
오늘은 청하 생일 파티를 하는 날.
꼭 와야 돼.
정말 오랜만이군, 괴도키드. 고기형이라고 부르는 게 더 듣기 좋으실라나?
드디어 모습을 드러낸 아버지를 살해한 범죄 집단. 팔 년 전 자신들이 탐내던 보석을 훔쳤다는 이유로 고기영을 처리했죠.
보석을 넘겨라.
왜 보석을 노리는 거?
수고했네, 스네이크.
그분은 왜 그 보석에 집착하시는 거죠?
생명의 보석을 보름달에 바쳐라. 그러면 그 보석은 눈물을 흘릴 것이다.
눈물을 마시면 불로장생할 수 있다는 전설 때문인데 달에 비추었을 때 보석 안에 또 다른 보석이 나타나면 영생을 주는 보석 판도라인 거죠.
하지만 그 힘을 갖고 있는 건 빅주얼 중에서도 딱 하나밖에 없다니.
보스의 영생을 위해 빅주얼들을 강탈하는 중.
에?
이건 꽝입니다.
그렇구나. 달에 비춰보는 거구나.
총알은 보석이 대신 맞았고 거기에 있는 건
물론 가짜 보석이죠. 그 보석엔 판도란 없던데요. 성가신 녀석이 달려있죠.
임반장은 보석의 위치 추적기를 달아놨죠. 어우, 머리 좀 썼네.
집 앞에 경찰이 쫙 깔렸어요. 이 아지트는 완전히 포위됐다.
불로장생 좋아하시네. 그분한테 가서 꼭 전해. 판도란가 뭔가 하는 보석을 찾아내서 산산조각 내버리겠다고 말이야.
이 아지트는 버린다.
괴도키드!
도망친 것 같은데요.
이건 블루 버스데이.
그럼 우리 갈게.
어. 여보세요?
아, 청아야, 미안.
뭐야 너?
계속 기다렸단 말이야.
그만 화 풀고 창문 밖을 좀 봐봐. 그럼 시작한다. 쓰리, 투, 원! 이게 바로 내 선물이야. 청아야, 생일 축하해.
고마워, 고희도.
그 뒤로 희도는 빅주얼들을 훔치고 판도라가 아니면 주인에게 되돌려주는 괴도 활동을 이어갑니다.
쟤네 뭐 하는 거야?
며칠 전 전학 온 여학생 진홍은 예쁜 외모로 남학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는데 정확히는 매혹 마법에 빠진 거지만
거울아, 거울아, 나의 거울아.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사람은 누구니?
사실 진홍은은 정마술 전통 계승자로 각종 주술들을 사용하죠.
난 필요 없어.
어?
딱 한 명, 고희도는 멀쩡하네요.
이 세상의 남자들은 홍은 아가씨의 포로입니다. 딱 한 명 빼고.
그 사람이 누구길래? 괴도키드?
그렇다면 고희도가 괴도 키드라는 얘기.
어서와, 키드. 기다리고 있었어. 내가 네 마음을 훔쳐갈 거거든.
주술로 키드를 사로잡으려 했는데
통하지 않아.
마술이란 건 어차피 거짓이잖아? 마법은 진짜라고!
마술은 사람을 속이는 건지도 모르지. 어? 자신이 속는 걸 알면서도 즐기고 있어. 그게 바로 마술과 마법의 차이점이지. 괴도키드를 우습게 보면 안 된다고, 진홍은 씨.
이후에도 틈틈이 매혹시키려고 노력하고 희도가 정체를 들키지 않게 도와주기도 합니다. 괴도 키드는 자기 거라나 뭐라나.
범인은 바로 당신입니다.
영국 등 해외에서 고교생 명탐정으로 활약하는 백준수.
흥, 놀고 있구만. 키드와 대결하는 건 바로 나, 이문삼이라고.
준수는 키드를 잡기 위해 돌아왔죠.
꼬맹이가 올 때가 아니야. 너무 그렇게 미워하지 말게. 백청장님께서 여긴 어쩐 일로?
백준수는 경찰청장의 아들입니다. 그동안 해결한 사건들이 많아 현장 출입이 자유롭죠.
매번 이런 단순한 수법에 속기도 힘들 텐데.
맞아. 단순하고 초보적인 트릭이지.
조금 일찍 알아차렸으면 좋았을 텐데.
로프는 내가 잘라놨어.
뭐야?
네가 도망칠 수 있는 곳은 어디에도 없어.
추리 실력이 보통이 아닌데
어리석은 녀석. 야간 비행은 위험하지.
런던에서 온 명탐정 좋아하시네. 결국엔 키드도 못 잡았으면서.
런던 하이스쿨을 다니다가 전학 온 백준수라고 합니다.
같은 반으로 전학까지 와버렸네요.
그 공연에 같이 가고 싶은데?
희도는 왠지 모르게 빡쳤습니다.
너 같은 애송이 탐정한테 잡히겠냐?
너랑 다르게 키드가 천재이긴 하지.
재미있는 친구가 한 명 더 늘었네요. 소년 탐정은 한 명이 아니었죠. 시계탑 초침에 박힌 빅주얼을 훔치려던 그날.
잡아라!
어떻게 알았지? 화장실 안에 설치된 통풍구를 보세요.
풀려있어요. 저기 있다. 거기 서!
임 반장님 뭐 잘못 드신 거 아니야? 누군가 반장님을 도와주고 있는 건가?
자네 부서가 다르지 않나? 아, 미안하네.
그 도둑 녀석을 잡고 싶으시면 제 지시를 따라주십시오.
누구야? 대체 어떤 놈이야?
남도일이에요. 탐정이죠.
남도일, 동쪽의 명탐정, 이십일 세기 셜록 홈즈 등으로 불리는 고등학생. 아버지는 유명한 추리소설가, 엄마는 유명한 여배우. 잘생긴 얼굴, 뛰어난 추리력, 엄청난 운동신경 등등 모든 면에서 다재다능한 천재 소년입니다. 경찰들도 버거워하는 사건들을 척척 해결하며 뉴스에도 보도되는 유명한 인플루언서죠. 백준수랑 비슷한 느낌이죠? 인기는 이쪽이 훨씬 좋지만요.
시계바늘이 사, 사라졌어! 어? 괴도키드? 녀석을 지금... 어, 도일아, 어떻게 된 거냐?
시계탑에 미리 거대 스크린을 설치해서 시계 초침이 사라진 것처럼 보인 후 몰래 초침에 박힌 보석을 훔치려 했죠.
잠깐 좀 빌릴게요.
누구야? 누가 총 쏜 거야?
어떻게 해야 되지?
어? 설치했던 스크린을 뒤집어 쓰고 사람들 속에 숨어들었네요.
괴도키드가 이 시계를 노린 덕분에 가치가 껑충 뛰었어. 지금 파는 게 딱 좋아.
돈독 오른 시계탑 주인은 다이아몬드를 빼돌려 팔고 모조품을 박아넣은 시계탑을 비싸게 팔 계획이었는데 괴도키드 때문에 발각되었습니다. 시계탑은 시에서 싸게 사들여 관리하게 되었죠.
어? 너도 누구 기다리는 거야?
시계탑은 희도와 청하가 처음 만난 추억의 장소.
만나서 반가워. 어? <laughs>
안녕, 난 고희도라고 해. 만나서 반가워. <laughs>
추억의 장소를 지켜낸 희도. 그 사건 이후 남도일을 본 적은 없는데 그렇게 시간이 흐르고 오늘 훔칠 건
빅주얼 블랙스타라고요.
세계적인 부호 정준영, 그룹의 가보 블랙스타. 남도일만 없으면 금방 훔치죠. 분명 그랬어야 됐는데 웬 꼬마가 막아섭니다.
내 이름은 코난이야. 탐정이지.
잠자는 명탐정으로 유명한 유명한 탐정사무소에 얹혀 사는 꼬맹이인데 추리 실력이
굉장해! 엄청나!
훔친 블랙스타는 판도라가 아니었으니 돌려주는데 코난이라는 꼬마는 신경 쓰이네요. 러시아 황실의 보물 메모리얼 에그를 훔치려 할 때 유명한 탐정을 따라온 코난을 다시 볼 수 있었고 이번에 집중 관찰해봤는데
아, 브라운 박사님, 급히 조사해 주셨으면 하는 게 있어요.
알아냈다, 도일아.
코난이 현재 모습을 감춘 명탐정 그 녀석이라는 걸 알게 됐죠. 보물을 훔치던 중 괴한의 저격총에 맞아 보물도 놓치고 키우던 비둘기도 다쳤는데
정말로 도일 같았어. 하지만 넌 코난인 거지?
사실은 너한테 할 말이 있어.
도일아!
뭐?
무슨 인사가 그러냐?
코난의 정체가 밝혀지기 직전 괴도키드가 남도일로 변장해서 도와줬습니다. 희도의 다친 비둘기를 잘 보살펴준 답례였죠. 꼬마 탐정 얼마나 지독한 녀석들하고 엮였는지
미리 말을 했어야지. 야, 그 무서운 인간들은 뭐냐고. 화물칸에 행글라이더 안 뒀어 봐. 난 벌써 저 세상 사람 됐을 거라고.
암튼 이걸로 서로 빚진 건 없던 걸로 하자.
당연한 거 아니야?
만날 때마다 몇 번을 죽을 뻔했죠.
벌써 십팔 년이란 세월이 흘렀군.
블랙 기업의 김선필 회장, 고가의 수집품들을 일부러 도난당하게 조작한 뒤 모조품들을 대량으로 만들어 암시장에 팔았습니다. 그때 이용당한 게 괴도 팬텀 레이디. 그녀는 부패한 부자들의 보물들만 훔치고 다녔죠.
역시 가짜였어.
김선필 회장의 함정에 빠져 위험했지만
소문대로 뛰어난 솜씨군. 하지만 유감스럽게도 이건 가짜야. 나중에 팔기 위해서 대량으로 만든 모조품이지.
어? 보석들을 경찰들한테 넘겼어. 왜 일을 크게... 말도 안 돼!
넌 이제 도둑질에서 손을 떼고 내가 아끼는 보석 상자 안으로 들어갔으면 좋겠는데.
다른 보석이 들어있진 않겠지?
물론이지.
이렇게 둘은 연인이 되었습니다. 고희도 부모님의 첫 만남 이야기죠. 팬텀 레이디 자신의는 은퇴 후 모조품들을 수거하러 다녔고 팬텀 레이디의 이름을 세상에서 지우기 위해 고기영이 대신 괴도로 활동하게 되었습니다. 괴도 키드의 탄생이었죠. 그리고 현재 희도가 고기영인 줄 알고 없애러 왔을 때
침착하자. 머리 핀.
다행히 희도가 김선필 일당을 경찰에 넘겼고
김선필 회장한테 제자라는 사람들이 있는데 지금도 같은 수법으로 돈을 벌어들이고 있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작전을 세웠죠. 경찰청에 예고장을 보내고 료마의 보물 전시회에서
밑에 뭐가 흘렀는데요? 이 건벨트는 처음부터 가짜였다. 술잔이 대체 몇 개야?
당신들 창고를 조사해보면 금방 나오겠지.
그의 추종자들 모조품 파리범들도 경찰에 넘겼습니다. 그렇게 시간은 흐르고 빅주얼 미드나이트 크로우를 훔치려 할 때 그자와 만날 수 있었죠.
넌 대체 뭐하는 녀석이지?
괴도 코르보. 코르보는 프랑스어로 까마귀란 뜻인데 자신이 고기영의 제자라고 합니다.
나의 사형 고기영의 복수를 하기 위해서 말이야.
두 명의 괴도는 필요 없다며 코르보는 제안하죠.
오늘 밤 열두 시 미드나이트 크로우를 훔칠 것이다. 만약에 네가 보석을 훔친 트릭을 알아내지 못한다면
괴도키드 활동 중지. 하지만 트릭을 알아내면
물러나는 건 너야! 알았어!
예고 시간이 다 됐습니다. 응? 깃털? 까마귀 깃털이...
반장님! 절대로 손 놓지 마세요!
걱정 마! 보석이 없잖아!
경찰인 척 잠입하면서 간신히 트릭을 알아냈고
복수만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고요. 넘어서고 싶다고요. 누구보다 존경하고 있는 마술사 고기영을 말이죠.
코르보에게 괴도 활동에 대한 결의를 얘기했죠.
괴도키드, 잊지 마라. 연기하는 사람이 자신만의 강한 신념을 갖고 있어야 관객도 진심으로 받아들일 수 있다는 것을.
그렇게 코르보는 자취를 감췄습니다.
있지, 우리 네 명이 말이야. 괴도키드를 잡는 탐정단을 결성하는 거야.
에, 난 빠질래. 내가 왜 너랑 같이 그런 거를.
너 혼자선 괴도키드 못 잡잖아.
야, 너 말 다 했어? 언젠간 괴도키드를 넘어서는 괴도키드가 될 거라고!
아버지의 복수를 위해 보물을 훔치는 괴도 이야기 어떠셨나요? 명탐정 코난에 등장하는 인물로 알고 있지만 괴도키드, 원작명 매직카이토는 현재도 연재 중인 원작이 있는 만화입니다. 천구백팔십칠 년부터 현재까지 연재 중인 매직카이토, 천구백구십사 년부터 현재까지 연재 중인 명탐정 코난, 무려 칠 년 전 괴도키드가 먼저 발매되었습니다. 명탐정 코난이 연재와 함께 국민 만화로 등극하면서 콜라보 에피소드 캐릭터로 출연했던 괴도키드의 인기가 폭발, 코난 세계관의 중요한 등장인물이 되었죠. 그래서 매직카이토 애니메이션 작품을 명탐정 코난의 외전편으로 착각하게 되고 코난 세계관과 맞지 않는 부분들에 혼동하는 팬들도 많았습니다. 일단 괴도키드는 인기가 없었고 고쇼 작가가 차기 작품들을 연재하면서 분량도 작고 연재텀도 굉장히 길어졌으니 어쩔 수 없죠. 괴도키드 애니메이션 작품은 스페셜, 일사일이 두 버전의 오브이에이가 있는데 이천십 년에 방영된 괴도키드 스페셜은 명탐정 코난 티비 시리즈 속 특별 방영편이었는데 매직카이토 원작 만화책 설정에 충실한 작품이었고 리뷰에 소개된 이천십사 년에 방영된 괴도키드 일사일이는 매직카이토의 정식 애니메이션판인데 천구백팔십칠 년 구십 년대의 원작 설정을 이천십 년대의 시대의 설정에 맞게 변경하고 원작 속 분위기를 좀 더 세련되게 제작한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하지만 그 때문에 바뀐 그림체, 변경된 설정, 틈틈이 나와주는 작화 붕괴 등으로 이 팬들 사이에서 호불호가 갈리고 있죠. 그럼에도 괴도키드의 화려한 마술쇼와 코난 남도일과의 대결을 볼 수 있는 재미있는 작품입니다. 아, 중간에 비둘기와 열차 폭발은 코난과의 관계를 설명하기 위한 코난 애니메이션 장면이었어요. 주인공 친구들 좀 볼까요? 주인공 고희도, 원작명 쿠로바 카이토. 이 현지화하면서 한국 이름을 고희도로 한 게 센스가 좋네요. 말썽쟁이 천진난만한 성격의 이 학년 고등학생인데 아버지의 사건을 계기로 지인호 할아버지의 도움을 받으며 괴도 활동을 이어가죠. 지인호 할아버지는 코난의 브라운 박사와 같은 포지션이면서 브라운 박사와 아는 사이인 듯한 장면도 나왔습니다. 희도는 세계적인 마술사 아버지와 신출귀몰한 괴도였던 어머니의 능력을 이어받아 순식간에 트릭을 간파하고 탈출하는 기술력, 아무런 장치 없이 생목으로 음성 변조하는 능력, 변장술의 귀재, 뛰어난 운동신경, 천재적인 두뇌 등등으로 주인공 버프를 받고 전설적인 괴도가 되어가고 있죠.
임청아, 원작명 나카모리 아오코, 매직하이토의 히로인이죠. 옆 동네 남도일과 미란이처럼 고희도의 소꿉친구입니다. 희도와 장난도 많이 치면서 놀리는 사이라 그런지 이 옆 동네 커플처럼 진전도 없고 그냥 친구로 지내고 있습니다. 괴도키드를 체포하려는 아버지 이문삼 반장을 바보 취급한다며 괴도키드를 굉장히 싫어하는데 직접 키드를 찾겠다며 친구들과 탐정단을 만들기도 하죠. 시계탑 에피소드나 스키장 에피소드처럼 둘이 연인이 될 만한 이야기나 희도의 정체가 탄로날 뻔한 이야기가 좀 더 나오면 재밌겠네요. 괴도키드 세계관에는 마술뿐 아니라 마법도 등장하는데 원래 처음 장르가 가벼운 로맨스 판타지여서 그런 것 같아요. 정마법사 마녀 진홍은 원작명 고이즈미 아카코, 미래를 예지하고 마법으로 괴도키드를 도와줍니다. 고희도를 좋아하는 서브 히로인이죠. 그렇기 때문에 코난 세계관에 잘 등장하지 않고 아마 등장하더라도 무당, 미신 정도의 능력을 가진 캐릭터가 되죠. 백준수, 원작명 하쿠바 사구루. 연재 초기엔 셜록 홈즈처럼 옷을 입고 등장했는데 현재는 말끔한 슈트 스타일로 바뀌었고요. 원래 세계관에선 괴도키드의 라이벌 포지션이었지만 이 명탐정 코난의 엄청난 인기로 남도일한테 밀려났습니다. 괴도키드가 범행 현장에 흘리고 간 머리카락을 분석해서 고희도가 괴도키드라는 걸 파악하는데 진홍운의 도움으로 희도는 의심을 벗어날 수 있었죠. 이 에피소드는 괴도키드 스페셜에서 보실 수 있고요. 코난 이백십구 화 모여든 명탐정 스페셜 에피소드에서 출연한 적이 있습니다. 이혜미, 원작명 모모이 케이코는 임청아의 절친이며 청아가 희도와 연애할 수 있도록 밀어주는 캐릭터입니다.
이렇게 달에 비추어보면 알지.
보물을 노리는 조직이 검은 조직이냐에 대해서 고쇼 작가는 별개의 조직이라고 오피셜 확정냈습니다. 그런데 이십칠 기 극장판을 보고 이 설정이 바뀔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두 작품이 연재되면서 콜라보되는 에피소드들이 많이 생겨나고 코난 극장판에도 몇 번 등장하다가 이천이십사 년 코난 극장판 백만 달러의 펜타그램에서 괴도키드의 설정이 변경되면서 더욱더 중요한 인물이 되었습니다. 저는 극장에서 아무 정보 없이 봤었는데 깜짝 놀랐어요. 아직 안 보셨다면 꼭 보셔야 합니다. 그럼 괴도키드에 대한 얘기는 여기까지. 다음에 뵙도록 하죠. 안녕.